안녕하세요. 지금은 대기 중입니다. 잠시 대기를 하고 있는데 대기 시간이 조금 길어지면서, 그리고 화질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헉, 너무 밝나? 맞아요. 저 중학생 역을 맡게 돼서 중학생 헤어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조금 젊어진 듯한 느낌? 학교에서 막 찍고 하다 보니까 진짜 학생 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애완동물? 아니요, 저는 반려묘나 반려견 키우지 않습니다. 맞아, 고양이 키우고 싶은데 지금은 숙소 생활을 하느라 멤버들의 의견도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못 키우고 있지요. 오늘 날씨 맞아요. 오늘 비도 안 오고, 근데 머리 덮은 거 되게 오랜만이죠, 저. 차 안, 맞아요. 차예요, 지금. 그리고 드라마 촬영장에 강아지가 한 마리 왔었는데 그 견종 이름이 보더콜리였나? 왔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 친구가 강아지 중에 엄청 똑똑하다고 유명한 강아지잖아요. 되게 귀엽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신곡이 어떤 컨셉이었으면 좋겠어요? 항상 물어보고 싶었어. 어떤 컨셉이었으면 좋겠어요? 청량, 교복, 귀여운 거. 요즘 빠져있는 취미. 저 요즘에 취미 생활을 즐길 그 틈이 없어서 매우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아리들과 행복하게 멋있게 만나기 위해서. 저 지금 다리에 쥐났다. <laughs> 아, 다리에 쥐가 났어. 전화 이름? 저 멤버들이랑 저도 휴대폰이 없어가지고 전화번호 이름은 딱히 저장되어 <laughs> 있지 않습니다. 전화번호가 없어서. 시험 망쳤어요. 위로해주세요. 시험? 시험이야 망칠 수 있죠. 시험은 망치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가장 재미있었던 뮤직비디오는 이런 뮤직비디오 찍을 때 재밌었던가요? 찍을 때 재미있었던 거는 저는 이번 곡. 블록버스터 뮤비도 재밌었고 이번 곡 뮤비도 재밌었어요. Why is your face so beauty? Why is your face so beauty? 감사합니다. 싹쓰리 분들을 만난 후기 얘기해달라고 하시는데 되게 싹쓰리 후배님들 되게 각자마다 닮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유드래곤 님은 유재석 선배님 닮으셨고, 린다 G님은 이효리 선배님 닮으셨고, 비룡님은 비 선배님 닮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되게 비슷하게 생기셔가지고 깜짝 놀랐죠. 그리고 유드래곤 선배님이 되게 저희가 앨범 드렸잖아요. 그리고 전체 출연진 이제 올라가는 거 내려와서 앨범 잘 받아 저희가 편지도 써서 드렸거든요. 앨범 잘 읽었다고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되게 친절하게 대해주셔가지고. 근데 조금 어려서 생각이 부족해서 그랬던 걸 수도 있는데, 이제 초등학교 4학년 놀러 갔는데 담임 선생님이 싫어가지고 <laughs> 담임 선생님이 너무 무섭고 싫어가지고 엄마한테 나 담임 선생님 너무 무섭다고 전학 가면 안 되냐고 그랬는데 어쩌다 보니 서울로 가게 되었어요. 서울에 사촌이 있었거든요. 저랑 동갑인데 그래서 서울로 올라가게 됐던 것 같아요. 손으로 얼굴 다 가려지진 않아요. 이 정도? 다 가려지진 않아요. 근데 아직 젖살이 뭔가 안 빠진 것 같으니까요. 젖살이 조금 덜 빠진 느낌이에요.
그죠. 그러면 저는 이제 이만 시간이 된다면 밥을 먹고 촬영을 들어가야 된다면 촬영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심심한 대기 시간을 함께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아요. 밥 잘 맛있게 드시고 안녕.